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꽈리고추에 가지를 넣어 조림을 해보겠습니다. 준비한 가지는 꼭지를 따주고요. 중앙을 잘라서 어슷썰기 해줍니다. 꽈리고추의 효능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. 꽈리고추도 간이 잘 배이도록 잘라줍니다. 팬에 고추를 넣어주고요. 간장 한 큰술, 액젓 한 큰술, 매실청 한 큰술, 식용유 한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조청 한 큰술 넣어서 뒤적여 주고요. 물이 생기도록 불을 약하게 해서 뚜껑을 이 분 정도 덮어두세요. 이렇게 고추에서 물이 나왔으면 불을 올려서 볶아줍니다. 가지는 쉽게 익으니까 이때쯤 넣고 볶아줍니다. 통깨 넣어주고요. 금방 다 졸여졌지요? 접시에 담아 통깨 솔솔 뿌려주면 꽈리고추 조림 완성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